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Pyongyangmansa 김지운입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김길선 선생님 모시고 우리 또 북한에서 이제 금방 온 최근 연간에 온 청년들과 함께 여러분들이 올려주신 커뮤니티란에 올려주신 질문에 대한 내용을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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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방, 예, 예, 음, 예,
이쪽에는
김정,
김,
김정민, 네, 네, 반갑습니다.
김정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이광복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 청년들 또 이렇게 모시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예, 예, 음, 예, 예, 어, 어, 어,
네. 김정애님 질문인데요. 식량 사정이 뭐니 뭐니 해도 제일 궁금하대요. 사람이 분명히 살아간다는 건 먹고 사는 거 아닙니까?
어, 어,
근데 왜 이렇게 식량 사정 사정 하는가? 그거죠. 이제 문제는.
음, 농,
농사가 잘 안 돼요.
우선 농사가 안 된다.
농사가 안 되지.
잘 안 돼요. 비료도 키, 땅도 이제는 좀 티아가 다 살짝 네, 다 상황화 된 것 같아.
산성화됐겠지.
네.
버렸어.
네.
땅도 북한을.
군대도 일하고 막 그냥 농장원도 일하는데 그 주는 게 없는데 누가 실속 있게 일을
음,
아, 농장원들 이제 협동조합 농장원들 분배를 줘요?
합니까? 분배를 주긴 합니다. 근데 주고선 뺏어가요 다시.
왜?
예,
그건 왜?
기, 야 너네 분배다 하고 척 주고는 다음번에 기 오늘 가지가 뭐 있는데 얼마 내라.
음,
아, 뭐 군대 지원
음.
또 오늘 뭐 어디 지원하는데 얼마 내라. 다 더 뺏어가요. 네, 그게 웃긴 게 내, 내 말했잖아요.
열 주고 왜 뺏어? 어,
젖은 강냉 열 킬로그램를 내주면 마른 강냉 열 킬로그램를 바치라 한다고요.
마른 걸.
네, 그게 젖은 걸 말리면 어떻게 열 킬로그램가 돼요?
아,
그게 엄연하게 그게 주, 주는데 그렇게 강도라니까요. 그리고 또 웃긴 게 그 이 호라는 게 군양미 이게
아,
어, 어, 아,
탈탈 털어. 군양미 뺏어가는데 야 나는 진짜 눈물이 나서 못 봤어요. 이 내가 차 타고 어디 갔다 오면 차 타고 가다가 봤는데요.
음.
안 뺏기겠다고 나다를
아, 농, 어,
아,
농민이 안 뺏기, 안 뺏기겠다고 완전 그 책에서 나오는 걸 내가 봤다니까요.
분배받은 거. 응, 응.
끌어안고 있는데 그 마대를 지금 발로 머리를 차가지고 끌고 뺏어가는 거예요.
잡고, 야,
내, 내가 눈물이 막 저절로 이렇게 막
그놈들이,
야,
응,
흐르고 사람들이 그걸 다 봤어요.
그냥 영화 한 장면.
내 그 차에 앉은 사람들이 그걸 다 봤는데 그게 왜 그러나 하니까 뒤에 탄 사람이 저, 야, 저 왜 저래 하니까 저 이 호라고 이 호 차가 와서 서 있거든요.
응, 응.
번호가 딱 나오고 내 군당 분당에서 그 분당에서 이 호 차는 이 호 차 그 이 호부라고 딱 있어요.
전량 비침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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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군용미.
그게 내 차 차고 군량을 군,
응.
아,
내 군량미를 좀 받아가는데 그 사람들이 축 나가면 제일 무서워하는 사람들이 관리원장들이에요.
군양미, 응,
아,
관리원장 왜 올해 농사 계획이 안 나왔는데 군량미는 무조건 어느 만큼 내라면 네, 어디서 내야지.
어. 그 오십 톤 내라면 뭐 삼십 톤 나와도 내야 돼.
안 내면 관리현장 근황모가지 따버려요, 그 사람들은.
어.
그날따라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차에 있던 눈물 다 차에 있던 사람들이 군량미니까 거기다 대고 무턱대고 말을 했다가
응.
뭐라 말을 못하죠.
죽을까봐 말 못하고, 네, 말을 못하고 저도 그냥 눈물만 흘리고 이러고 범에 쏘아봤어요.
폭동으로 몰릴 수 있어?
그 사람들이 몽땅 웃던 사람들이 웃지도 않고 쏘아보면서 뽕해서 다 이렇게 눈물이 글썽해가지고 그냥 차 타고 가면 한마디도 말을 못했어요.
아, 멍해 보기만.
못하지.
네.
전쟁, 전쟁 준비 때문에 걷어간다는데 누가 뭐라 그러겠어.
음, 이야,
그게, 그게 너무 가슴 아픈 거 아니에요.
기가
일은 누가 했는데. 네. 제 주위에 농장 친구들이 많았어요.
음,
아,
이제 저희 동네에 그 농장이 하나 있었거든요.
음,
그, 그 농장은 그나마도 다른 농장보다 좀 다른 농장. 그래도 이렇게 남새 농장이라고 이렇게 수출하는 농, 농장이에요.
음.
아,
남새라면,
시체라도.
채소.
네, 남 채소랑 이렇게 다 팔아가지고 돈으로, 돈으로 주는 농장이에요.
음,
어,
그나마 그래도 그 농장 사람들은 좀 낯선 거도 분조상은 그냥 막 한 달에 단련대 이틀 단련대 다섯 단련대 한 번씩 꼭꼭 갔다 와야 돼요.
응.
<laughs>
아,
생산, 어, 계획 못하면, 아, 그렇지.
계획을 못해서. 네, 계획 못하면 기- 네, 나다를 채 안 나면 그냥 그냥 단련돼요.
아, 그 맞아.
다치지 못하면. 네, 아 진짜 무서워요.
행정 일꾼들은 좀 올라갈수록 책벌을 서너 개씩 쥐고 있어.
네, 네,
경고, 엄청 경고, 뭐 이런 거 있지.
네.
혁명아, 다 지고 있어. 중앙당 간부들도. 그러면 너희는 북한에서 나올 때까지 그 배는 걸치를 않았나?
저는 어릴 적에 한번 배를 많이 골아봤어요.
군대에선, 음, 음,
밥을 하루에 한 끼도 먹어봤고요.
음,
그것도 많이 못 먹었어요. 한 끼도 <laughs> 진짜 작게.
음,
막 내 숟가락을 뜨면 다섯, 가- 다섯 숟가락인데 세 끼에 쪼개 먹겠냐 아니면 한 끼에 다 먹고 두 끼를 굶겠냐 집에서 그러거든요.
음. <laughs>
음.
맞아, 맞아.
근데 밥, 밥 한 끼를 떠놓고 우리한테 아침에 말해요. 너 이걸 세 끼 쪼개 먹겠냐 아니면 한 공기를 아침에 다 먹고 나가서 해결하든가 그 이
하하.
음,
두 끼는 굶겠냐고 알아서 해라 하면, 근데 그거 밥 보고 어떻게 또 그걸 쪼개 먹어요.
다 먹어야지.
그냥 한 끼 다 먹어요.
음,
다 먹고 굶죠 뭐. 근데 그나마 밥일 때는 참 좋았어요.
딱,
그 두부가리는 진짜 나는 못 먹겠더라고요.
음,
아, 비지.
두, 아, 비지.
네, 비지.
음,
그거를 그냥 하루 세 끼도 못 먹고 두 끼를 먹는 게
음,
아,
진짜 눈물이었어요, 난. 그 삶이, 그 삶이 그냥 일 년이었는데요.
음, 음,
그 후로 집에서 다 정신을 차리고 다 서로가 노력해서 가정적으로 다 서로가 노력해서 우리 다시는 진짜 이런 가마다 이런 걸 끓이지 말자.
음, 음,
네, 이런 삶에 돌아가지 말자.
음,
이런 차원에서 서로가 노력해서 다시 비지는 안 끓여 먹었는데요. 그 일 년이 저뿐 아니라 저희 가족의 지옥이었습니다.
음,
진짜.
그렇지.
아, 그럼 강보
네.
음, 음, 음,
씨는 그런 식량 때문에 고생한 적이, 그런 기억이 있을 거 아니에요?
저도 이제 고난의 행군 때가
제일 힘들었던,
음, 음.
제일 뭐 그래도 뭐 좀 굶은 적은 있는데 어머니가 장사를 하셔가지고 공군이 끼니는 예- 그런 걸 세끼 먹었는데 이제
구십 년대 말이야. 응,
음,
뭐 혹시 가면 엄마가 이제 아, 사기를 당해가지고 좀 곤란할 때가
응,
어려워질 때,
있었어요.
응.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저 뭐 고모네 집에 잠깐 가 있고 그런데 그 고모네 집에서는 새틀이라고
아, 풀, 음.
어,
토끼풀
어, 민들레 같은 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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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예, 토끼풀인데 그 씁쓸한 거를 그걸 이제 뭐 어떻게
예.
응,
좀 조리를 잘 해가지고 거기다가
새털이, 음,
응.
뭐 가루를 섞어가지고
밀가루,
어, 범벅이죠.
뭐 뭐라 범벅이네.
옥수수 가루, 음, 범벅이.
응,
범벅이를 해먹는데 처음에는 막 씁쓸하고 <laughs> 맛이 없었는데 배고프니까 먹겠더라고요.
응, 응. 지금 식량 배급제가 복귀 안 됐다 그 소리야. 복구되지 못했다. 지금도 북한에서 굶는 사람들이 있을까? 이렇게 저렇게 사는 방법을 다 터득했을까?
음,
있습니다.
그래도
네, 있습니다.
응,
좀 적겠죠, 그전보다는.
음, 그 정도는
그래도 이제 그
고난의 행군 일
물론,
고난의
차보다는,
네.
행군을 딱 넘김에 사람들이 다 이제 그런 게 자립이
깨고,
네네.
생기고 뭔가 그런 게 되다 보니까 그런데
음,
음,
거기서도 이제
적은 데도 있습니다. 그 있는 게 누군가면 농장원들.
아,
농장원들이
농장원들은 장사를 못하게 해요.
그렇죠.
언제 장사를 할 새가 없어요.
그렇지,
여름에는 여름만큼 밭에서 해야 돼. 겨울에는 또 나무를 해야 되고, 티비,
그렇지.
퇴비.
응, 또 새끼가지고, 응,
티비라는 게 장 겨울, 장 겨울 내보내요.
북한에서는 유기질 비료라고 합니다.
티비를. 네, 티비를 장, 농장원들이 언제 장사할 새도 별로 없고, 지금도 굶는 사람들이 있나?
어, 맞아, 맞아, 맞아. 응,
있습니다. 누구냐? 그러면 그 사람들은 왜 똑똑치 못해서 굶냐? 아니에요. 농장원들이에요.
이런 일대로 열심히
땅이,
네.
하는데,
그래, 누구 죽어도 농장에 안 가겠다잖아요.
그렇지.
네, 강산보다 더 힘든 게 농장이에요, 지금.
아, 참, 응,
아니 그 농장은 먹을 거를 기르는 사람들 키우는 사람들인데 먹을 게 없어서 굶는다는 게
뭐 먹어?
네, 굶어요.
진짜 그 사-
그러면 이제 뭐 농장에서 어, 저 뭐야, 주지 않으면은 분배를 안 준다, 뭐 증거도 뺏어간다 하면 훔칠, 도둑질 해서라도 먹고 살아
아, 토박고까지 뺏어가는데,
당연히 도둑질 하죠.
도둑질은
하지.
도적질은
네.
하겠지. 근데 이제
하는데,
하는데 들키면 단련되죠.
하는데 또, 아, 가택수색 뭐 그런 거를 안
<laughs>
아니 이제
하는 거야?
당연히 하죠.
총을 그런 걸 다 해놔가지고
당연히 다 하는.
네.
저 북한에는 가택주택 같은 거 뭔지 영장 같은 게 필요 없어요.
가택
없어?
그냥 쳐들어가죠.
그냥 들어와가지고 보안원들이 야, 새끼 너 나가.
임의로?
지가 두 시 이십 분 다 두지고.
야,
그 지나가는 사람 지가 야야 니 오라 해가지고 지가 걸치 니 직장이 어디야 어디 어디야 또 직장 좀
그렇지.
정말
얼버림 너 해가지고 또 데리고 가가지고 그냥 좀 돈이 좀 나오면 또 야 빨리 너 어떻게 직장도 다니고 어?
그렇지.
야 이 새끼 사람질을 좀 해라 참 뭐 이러면 멋있게 보내고
사람답게 살라.
어,
돈이 좀 쫄풀 게 없으면 어,
야,
음,
이 새끼는 이때까지 무직이야? 참 뭐 이러면서 이 새끼도 안 되겠다. 탁 달렸는데 조서 써서 또 뭐 꼭 육 개월이든 석 달이든 원래 보내보내.
어, 그렇지.
돈 없는 사람은 죽게 생겼네.
그러니까 어, 어느 날까지 살아남아서 그래도 굶는 사람들은 천구백구십 년대 고난의 행군 때 굶어준 걸 다 빼고 남은 사람이로구나.
당연하죠.
왜냐면 그때 우리 그랬거든. 일등 모조리 노동당 믿고 있던 일등 모조리는 다 죽었다고.
배급제, 배급을 받던 사람들이 다 죽었죠.
아, 배부.
그러니까 배급을 딱 끊겼으니까 그 사람들 오직 일만 했잖아요.
그, 음,
일만 하고 뭐 그것만 딱 배급만 바라고 살았던 사람들인데 정작 일자리도 없어지고 뭐 나 안 주니까 뭐 할 게 없으니까.
그때도 그랬겠죠. 또 사람들 보고 우리가 이 순간만 힘들어도 이겨내면 우리에게 더 아름답고 행복이 온다.
그렇지. 아, 그렇게 떠쓰고였지.
뭐 이러면서 사람들을 네, 속였겠죠. 근데 우리, 우리가 우리 대만 보지 말고 뭐 자라나는 미래를 보자. 자식들을 봐서 우리는 열심히 일하자. 뭐 이러면서 또 협작을 쳤겠죠.
발은 오늘이 이 땅에 붙이고 눈은 미래를 보라.
음,
네,
아,
눈깔이 끝까지 가나?
정일이가
어, 말도 안 되지.
눈은 미래를 봐야 세계를 보라. 발은 자기 땅에 붙이고 눈은 세계를 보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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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뭐 이렇게 저 용남사 말에 멋있게 써놓긴 했는데 눈을 세계를 어떻게 봐요? 내보내야 보지.
<laughs> 맞아,
땅도 못 보는.
네, 내 눈이 뭐 인공위성이에요.
맞아, 맞아.
다 보나? 좀 보내야, 세계를 보내줘야 나도 눈을 틔울 게 아니에요.
그러지.
구십 년대에는 군수 부문에서만 군수 부문 기술자 기능공도 최고.
네.
오, 많이 굶어 죽었어.
야, 많이 좋네.
군수 부문에서만.
맞습니다. 그,
근데 그것들이 굶어 죽을 때도 장군님 잘못이라고 유훈 남기고 죽었대.
예,
아, 그렇게 사람을 미시리로 만들어놨어.
불쌍하죠. 진짜 불쌍합니다.
근데 지금 그렇게 죽겠다는 사람은 없겠구나.
거의, 뭐,
지금 굶어 죽어도 김정은을 잘못이라고 그렇게
그래도 이 남아있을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또 있어. 그런 그
아직도 있겠다.
네, 또 그런 사람도 또 한둘씩 있어요.
강시들이 있어.
네, 그런 사람들이 있긴 있어요.
어, 어, 못 말리는 충성분자들이 있어.
네, 큰, 네, 네, 맞아요.
구호나무 하나 갖고서 그 구호나무가 불이 탄다고서 그거를 끄려고 열네
구호나무. 아,
어, 목숨 바쳐.
명인가 그 군인이 군인들이 이제 어디 가다가 열두 명이 너희 너는
어,
네, 친구가 한 명 있는데요.
응,
아, 불에 타 죽었지.
기, 길을
응,
<laughs>
오다가 우연히 이 청년동맹 청사가 불 붙는 걸 봤어요.
어, 어,
걔 뛰어들었어요.
뛰어들어가지고 거기 초상화를 다 구원했거든.
어, 어,
화상을 입으면서. 근데 걔가 그까지만 했으면 좋았는데 노트북 있는 걸 다 훔쳤거든요.
어,
<laughs> 그 안에 노, 네,
어,
도둑질했다고?
노트북 있는 걸 다 가지고 나왔어요.
어,
야,
그리고 초상화만 멋있게 딱 받치면서 그 걔도 청년동맹에서 일했는데 상장을 좀 받, 받으려고 했는데 그 노트북 안에 엄청 중요한 자료들이 있었대요.
어,
근데 걔는 이미 그걸 다 지우고 팔아먹었거든요.
어,
야,
그걸 들켰구나.
그, 네, 그게 들켜서 그냥 플러스 마이너스 해가지고 상장도 못 받고 다 그냥 그렇게 처리됐어요.
야, 야,
그러니까 이게 식량사정. 구십 년대나 어느나 사람들이 악바리로 변해서 살아남은 건 있지만은 오늘도 굶어주는 사람은 많다.
네, 그렇죠.
음,
이천십 년 후반에 탈북민 수가 급격히 줄었는데요.
음, 음,
브로커 비용이 증가해서 그렇다는데 대략 얼마까지 증가했는지, 또 북한 주민들 생활 수준 변화는 또 얼마나 있는지, 똑같은지 이런 것이 궁금하네요.
음.
그러니까 브로커 비용.
아, 이 진짜 브로커 비용.
네.
네, 올랐다고 저는 많이 올랐다고 들었어요.
네.
음,
그리고 십 년도 이후부터 탈북민 수가 급격히 줄고 있는 거는 그냥 국경 일대에 대한 봉쇄가 그만큼 배로 또 배로 업이 돼가지고 네, 사람들이 뛰기가 엄청 힘들어졌어요.
음, 음, 그렇지.
그만큼 또 브로커비가 자꾸 증가하는 거예요.
음,
두 배로.
위험, 위험 수당 같은 걸로 증가하겠구나.
네. 네. 그게 오지 못하게 막 방어 세력이 많으면 또 그걸 넘느려면 돈을 더 많이 써야 되고 그래서 아마 살짝 이 오는 사람들이 줄고 있을 거예요.
음. 근데 이게 저게 비용이 얼만큼, 이거는 밝힐 수가 없잖아.
네.
다 낱개로 다른데.
네, 맞아요.
네.
네.
그렇죠.
항류를 낼 수가 없잖아.
그리고 지금은 또 코로나 때문에 많이 중, 중국에도 발묶여 있는 사람들이
어, 어,
네.
많더라고요. 오다가 또 잡혀서 나간 사람들도 있고, 코로나 때문에 이게 어디 가는 곳마다 단속을 하니까
어, 어. 그렇지.
네, 있어요.
그
발목도 있겠네.
뭐 요즘은 또 뭐 코로나 때문에 뭐 사천만 원이 됐다.
음,
뭐 진짜인지 모르겠어요. 뭐 그런
음.
그리고 근데 그 사천만 원이라도 데리고 올 수 있는지 <laughs>
얘기도 있고 한데,
사천만 원 북한 돈, 중국 돈.
어떻게 아,
아니 한국
중국 돈,
중국 돈 사천만
한국 돈으로 사천만
한국 돈
아, 한국
원.
사천만 원?
돈이에요.
네.
어떻게 하는데.
근데 선생님, 제가 제일 궁금한 게 어, 뭐 돈 보내는 것도 그렇고 이게 북한에서 사람 데려올 때 그 브로커 비용, 과연 그 돈을 누가 과연 많이 먹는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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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제일 궁금했어요.
누가 제일 많이 먹을까, 진짜?
예. 어쨌든 중국 분들을 통해서 들어가는데 북한으로
그게 북한에 있는 사람 제일 많이 먹어요.
제일 많이 먹어.
네.
아,
그게 또 원래 제일 위험하기도 하고요.
북한에서
브로커도.
네, 그 사람이 아마 제일 많이 먹을걸요.
넘겨보내는 사람. 야, 그렇게 야, 한두 탕만 뜨면 야, 아흔 아홉 칸 집에서 살지 않니?
근데 웃긴 게요. 네, 맞아요. 그, 그 사람들 돈을 많이 벌, 벌어요.
음.
그런 사람들은 오히려 한국에 돈을 붙여주잖아요. 자기 자식들을 보내놓고, 네, 자식들이 여기서 대학을 다니는데 그 자식들한테다가 뭐 일 년에 몇 천만 원씩, 네, 한국 돈으로 몇 천만 원씩 보내줘요.
어, 그런 사람 있다 그러더라. 음. 어, 버, 아, 그런 사람 있다 그러더라.
오히려.
어, 어.
그리고 그 사람들이 그 사람만 먹는 게 아니고 그냥 또 경비대도 좀 주고 보안원도 좀 주고 네, 맞아요.
어, 그렇지. 먹이 사슬이 다 있으니까.
네, 서로 다 농 까먹고 막 그래. 근데 그 사람 제일 많이 먹어요.
음,
아, 근데 이제
북한이.
네.
일부 그 영상들 보면 중국 사람들이 많이 먹는다 이런 얘기가 있던데 그게 사실이 아니라고.
응. 그건 제발로 나온 경우에 그렇겠지.
예.
북한까지 브로커가 들어가서 데려, 데려 나오는 경우는 북한 쪽의 사람이 제일 많이 먹을 것 같아.
네, 제일 많이 먹고 제 발로 나온 경우는 그냥 중국 사람들이
음.
중국 사람 다 먹는 거지.
다 먹는 거죠. 근데 많이 안 먹어요. 그래도 중국 사람들이.
그래가 중국에서 이까지 한 사, 삼, 사백 아닌가?
어, 어, 중국, 중국 조선족
예.
네, 삼, 사백은
사이에서는.
그러니까 사,
더
예.
삼, 사백
되는데,
음,
정도인데
음.
네, 그 어느 사람마다 서로 다 다르잖아요, 가격이.
음, 음,
쳐가지고. 음.
네, 삼, 사백은 좀 더 되긴 한데, 그래도 중국 사람들이 북한, 북한 사람들보단 적게 먹어요.
음.
그렇죠. 어.
아, 그렇지.
네, 그리고, 네, 대, 대부분 보면 중국 사람들도 좋은 사람 되게 좋아요.
즉, 생 껍질, 껍질 벗길 놈들이요.
많지. 그래.
아, 그것도 말해 뭐래.
네, 한족들이랑 조선족 분들이 마음이 엄청 고우신 분들이 많아요.
응, 응.
많지.
네, 키-
음.
그런 분들 만났길래 우리가 뭐가지 붙어갖고 못까지 온 거요.
네, 맞아요. 그리고 뭐 이렇게 작은 돈을 놓고 그렇게 침을 흘리지가 않아요.
응,
그렇게.
네, 야, 너네 어렵게 벌어서 보내는 돈인데 어떤 때는 은행 가서 돈을 찾아다
응,
아, 전화비.
붙여줘야 되잖아요. 네, 그 전화비 값은 팽개치고 차서비도 안 받는 분들도 많아요.
응.
아, 차 유, 유지비.
그럴 거야.
음.
너네 좀 잘 먹고 잘 살아라.
어, 그럴 거야. 음, 그렇지.
제발. 네. 막 옆집, 옆집 사람처럼 막 생각하고, 네.
그렇지.
그런 분들이 많더라고요.
맞아. 그런데 또 그 중에 개 중에 나쁜 사람이 몇 명
인연이. 그 일부, 예, 일부
그렇죠. 한두 명
있다나니까
사람들
때문에 또
어,
때문에,
욕먹는 거죠.
쫑게 한 마리 대동강물 흐르듯이 그렇게 됐지.
일부 사람들 때문에 그렇지.
나도 만났던 분들이 다 좋은
다
네,
분들이었어.
좋지요.
저도 엄청 좋은 분들 덕에 중국에서 편안하게 있었어요, 그래도.
아,
오히려 내 친척들이 나를 더 까대고 긁어대고 멸시하고 그랬어.
예. 아, 맞습니다.
네.
어, 다른 사람들은 안 그랬어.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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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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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웃이 더 가깝다고 가족보다 <laughs> 이웃이. 예, 맞습니다.
음, 그 다음에 한번, 음,
아, 그, 그, 예, 지금 해피라이프, 해피라이프님 질문인데요.
음, 음, 음,
북한이 말하는 우리의 소원은 통일의 의미는 무엇인가요? <laughs> 북한이 남한을 점령하는 통일을 의미하는 거라면 소름입니다. 그들이 아직도 남조선을 김족속 아래 복속시키는 통일을 바라는지요?
음.
어떤 통일을 원하는지 궁금합니다.
북한은 무조건 김족속에 위한 통일을 요구하지.
뭐
김,
앞에도 이야기하다시피
당연하죠.
어, 앞에서도 이야기하다시피.
그냥 뭐
네, 그리고 그게 뭐 주민들의 뭐 마음도
음.
북한이 음,
아닌 거고.
그 통일이 기본 마음대로 주민 개개인은 못 가져.
마음대로.
수령의 전쟁반 수령의 통일관으로 무장하는 우리가 통일관
네, 맞아요. 네.
수령이 지어준 총을 쥐고 수령이 수령이 지어준 폭탄을 안고 수령이 가, 가, 가라는 데를 가가지고 터지라면 터지고 쏘라면 쏴야 되고, 네.
응, 응. <laughs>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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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게 자폭 정신이라는 게 되게 웃겹잖아요.
그래, 그래. 자폭 그거야. 응,
이게 폭, 폭탄 배낭을 메어주고 너 떨어져 죽으라 막 이러면 너희 뒤에는 당과 수령이 있고 막 이름 석자를 남기고 영예롭게 죽으라 하는데
응.
음,
죽은 다음에 죽은 다음에 무슨 영예가 있고 영
영생하는 삶을 이제 이제 감이 가져요. 이차 대전 말이야.
어이가 없지.
이, 이, 그러니까 여기 북한 당국이 말하는 우리 소원은 통일은 통일 하나의 감성 중에 를 선전해서 대한민국 국민들 의식을 아 감성주의적으로 민족이니 뭐니 흐트려 놓고 어 고를 누르고 그 술책이지. 김정일이 말했잖아.
그렇지.
전쟁 준비를 잘했다가 언제든지 한 번은 미자 남조선 놈들과 결사전을 벌여서 반드시 승리해서 통일 수령님의 염원대로 통일된 조국을 후대들에게 물려줘야 한다.
지금도 그러잖아요.
지금도 그럴걸?
네, 수령님의 영혼과 장군님의 염원을 우리는 반드시 관철해야 되면 지켜야 된다.
응. 염원. 응.
우리는 약속했다. 막 우리가 아니고 김정은이가 그랬잖아요.
응. 그렇지.
이 장군님 영전 앞에서 나는 약속을 했고 다짐을 했다.
그 시신 앞에서. 응.
막 이러면서 네, 네, 자기가 뭐 몇 년 만에 뭐 통일을 한다고 그때 가 금방 그 안고서 그, 그 자리 국방위원장 자리에 앉고서 막 그런 네, 신년사를 하면서 그런 맹세를 했잖아요.
그 제 약속이지 우리 약속이냐. 응. 어, 어. 김정일이 죽은 다음에. 아이고.
그 뭐 핵단추는 뭐 그때 언젠가 그랬더라. 내 책상 앞에 있습니다 하면서
아, 맞아. 어,
아,
내가 딱 누르겠습니다 막 그랬잖아요.
어.
네.
그래서 트럼프가 맞받아쳤더라. 내 책상 앞에는 더 큰 핵단추가 있다.
네.
<laughs> 예.
앞으로 더 많은 질문을 올려주시면은 예, 네, 최선을 다해서 또 우리 금방 이렇게 오신 분들의 또 이야기를 더 이제 알차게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시리즈로 나갑니다. 응. 예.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